오늘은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유두고의 창가자리, 유두고의 창가자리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안식 후 첫날이라고 그랬어요. 안식 후 첫날. 우리가 요즘 카렌다를 보면 주일이 제일 앞서 있죠. 그게 첫날이에요. 또한 유대력으로 봐도 안식일은 금요일날 해질 때부터 토요일날 해지기 전까지예요. 안식 후 첫날하면 주일입니다. 지금 바로 오늘이에요. 오늘 안식 후 첫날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배 드릴 때 어느 자리에 앉습니까? 제 자신을 뒤돌아보면은 제가 말씀이 그립지 않을 때는 저 뒷자리, 맨 뒷자리에 앉다시피 했어요. 그러면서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역사하기 시작한 후에서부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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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자리로, 말씀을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 듣기 좋은 자리로 늘 앉기를 원했습니다. 무슨 스포츠 경기든 어떠한 가요 콘서트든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찌감치 가서 줄을 섭니다. 좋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쭉 보면 어떠한 사람들은 교회 성도들이 많아서 꽉 찰 때 이런 교회는 좋은 자리를 앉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아주 일찌감치 교회를 출발해서 좋은 자리에 가서 앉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일찍 오나 늦게 오나 저 멀리 주말에 가서 있는 사람도 있어요. 과연 여러분은 어느 자리에 앉습니까? 오늘 유두고라는 청년은 창가에 걸터 앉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유두고의 창가 자리라고 했습니다. 창가에 걸터 앉았다고 했어요.
유두고라는 이름의 뜻은, 여러분의 이름의 뜻이 다 있죠. 유두고 이름의 뜻은 복받은, 다행하다는 이런 뜻이 있어요. 그것이 왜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오늘 성경에 잘 가르쳐주고 있죠. 나는 여러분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자리, 잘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앉기 원해요. 사실상 강단에 앉다 보면은 넓은 자리를 통해서 스피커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이 어떤 자리는 잘 들리고 어떤 자리는 안 들리는 자리, 잘 안 들리는 자리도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잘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앉길 원합니다. 그리고 잘 보이는 자리, 잘 보이는 자리 좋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목사님 눈에 안 띄게끔 아주 잘 안 보이는 자리, 저 가장자리에 앉아요. 그리고 어떨까요? 예배가 끝나기 무섭게 그냥 문을 열고 다 가버립니다. 누가 붙잡는 것도 아닌데. 오늘 유두고의 창가자리가 있었듯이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드릴 때 자리의 중요성이 굉장합니다. 내가 어느 자리를 앉느냐에 따라서 집중하느냐, 내가 어느 자리에 앉느냐에 따라서 말씀을 방관할 수 있느냐, 이게 차이가 납니다. 내 주위에 앉은 사람들이 그냥 핸드폰이나 보고 엉뚱한 거나 하고 귀에 속삭이고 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말씀 잘 들을 수 있나요? 못 듣죠. 그런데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그 말씀을 들으려고 집중하는 그 주위의 사람들의 자리에 앉게 되면 어때요? 나도 집중하게 돼 있어요. 나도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잘 살펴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사모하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자리로 내 발길이 옮겨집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시고 난 후에 나에게 은혜 주신 게 뭐냐면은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은혜였어요.
그래갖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이 떨어진다. 다른 것이 아니고 성경 말씀으로만 쭉 풀이되고 있다. 그러면은 내 몸이 아무리 피곤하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아주 집중되어 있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대화할 때 상대방의 눈을 보며 대화하기를 좋아합니다. 에이, 멋쩍게 어떻게 눈을 보고 대화해. 그러나 눈을 보고 대화하게 되면 그 사람의 진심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그냥 상대방과 대화하면서 외면하는 상태로 하면은 듣는 둥 마는 둥 하는 모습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내가 집중해서 눈을 뚫어지게, 목사님 오늘 말씀 전하는데 눈을 뚫어지게 한번 보고 그 입술을 통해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졸음은 달아나겠죠. 장시간 한다도 졸음은 달아나겠죠. 왜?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하니까 졸음이 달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 속에서 생동감 있게 움직이니까, 살아 역사하니까 나에게 졸음은 물러가는 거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유두고는 어떻게 했어요? 구절에 보니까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더니, 깊이 졸더니 그랬어요. 존다. 나는 관심 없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대화할 때 자녀들이 잘못되거나 좋은 길로 훈계하는데 그 자리에서 엄마나 아빠가 훈계하고 있는데 자녀가 그냥 깜빡깜빡 졸고 있다고 봅시다. 어떻게 돼요? 더 혼내고 싶겠죠. 그 자녀가 부모의 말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얘기죠. 제가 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사실상 이제 우리끼리 모임하고 예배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평상시에 그냥 제잘거리고 난리치고 좋아라 킥킥대던 사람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만 전해지면은 성도들끼리 돌아가면서, 전도사님들이죠. 전도사님끼리 돌아가면서 말씀 증거하는데 그냥 말씀만 증거되면 그냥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적인 얘기를 하고 할 때는 그냥 킥킥대고 난리치고 웃고 하는데, 강사들이 강의하다가 졸지 말라고 그냥 가정 얘기하고 세상 얘기하고 그냥 킥킥킥대고 좋다고 해요. 그러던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강론되면 어떻게 되냐? 졸아버려. 많이 봤습니다. 그런 사람. 그게 뭐예요? 존다는 것은 난 그 말씀과 상관없어. 나 그 말씀 듣기 싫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생명을 살리겠습니까? 그 말씀과 상관없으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시고 여러분에게 축복해 주시겠습니까? 그 말씀과 상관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라는데 그 말씀과 상관없으면 여러분에게 역사하겠습니까? 아무 역사도 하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 듣는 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들, 깨달을 마음 있는 자들에겐 하나님께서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근데 구약성경을 보면은 아무리 소리 지르고 아무리 부르짖어도 듣지 못한다 그랬어요, 저들이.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는 불쌍한 자예요. 그 안에 생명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 안에 축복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돼서 역사해에 생명이 들어가고 그 말씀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그 말씀이 여러분을 복된 길로 인도하죠. 말씀이 없는데 무슨 생명이 있고 축복이 있겠습니까? 자, 오늘 창가에 걸터 앉았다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며 졸음을 이기지 못해 3층 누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 보니 죽었더라. 말씀과 무관하게 저 3층 창가에서 탁 듣다가 그냥 뚝 떨어져 버렸어요. 죽었대요.
할 말씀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졸게 되죠. 말씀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떨어지죠. 붙잡힌 이 누군가 붙잡는 것도 없이 떨어지죠. 말씀이 없으니까 죽어버리죠. 이거예요, 이거. 제가 한 가지 예화를 드립니다. 우리 사모는 몇 번 들었을 거예요. 제가 그 옛날, 지금도 알고 있지만 이제 교회가 개척교회로 저기 하다 보니까 어때요? 간혹 가다가 노가다 현장도 나갑니다. 그의 옛날 겨울이었었습니다. 눈이 왔었어요, 며칠 전에. 그런데 눈이 왔는데 4층 옥탑, 요즘 누다락식으로 해서 이렇게 경사지게 짓는 집이 있습니다. 그게 올라갔어요. 경사진 곳, 햇빛 드는 곳으로. 그게 건너편에 뒤편에 일을 해야 할 게 조금 남았어요. 그런데 내가 올라갈 때는 아무 이상 없었어요. 눈이 다 녹아서. 근데 햇볕이 들지 않는 곳에는 눈도 다 녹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거기를 딱 발을 디디는 순간 그냥 쫙 미끄러졌습니다. 아이고. 거기서 떨어지면은, 밑에까지 떨어지면은 밖에 안전자기를 해놨고 했기 때문에 거기 부딪히고 뭐 부딪히고 하면서 떨어지면 중상 아니면 사망입니다. 4층 위에 5층 꼭대기니까 중상 아니면 사망이에요. 제가 만약에 그 자리에서 그 떨어져 죽었다면 우리의 가정은 남는 것이 무엇일까요? 슬픔과 좌절, 절망, 아픔이 남았겠죠. 그런데 제가 어땠어요? 그 과정이 어땠어요? 아, 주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 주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누군가 나를 붙잡는 것 같아요. 누군가 나를 붙잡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경사진데 떨어지면 바깥으로 밀려나가야 되는데 바깥으로 밀려나가야 정상인 거예요. 그런데 바로 밑에 층에 베란다 쪽 안으로 제가 베란다 창으로 걸터 앉아버렸습니다.
누군가 나를 붙잡고 있었어요. 저는 지금 이 순간도 단언코 얘기합니다. 나에게는 지금 이 순간 수호천사가 둘이 따라다니는데 수호천사가 나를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 나를 온전히 밑으로 떨어지면은 죽는 거였었는데, 아니 중상이 되는 건데 붙잡아 놓으니까 허벅지에 멍만 저 들었다가 빠지고 말았어요. 왜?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나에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타났던 거예요. 그러나 오늘 유두고는 떨어져 죽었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을 내가 어느자리에서 듣는 것이 왜 중요한가, 이 과정이에요. 저는 신약성경 복음서에 보면은 마르다와 마리아 두 자매에 대해 얘기가 많이 나오죠. 마르다는 언니인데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음식을 만들게 분주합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 턱 밑에서 예수님의 말씀하신 것을 듣고 있었어요. 예수님 말씀하는 것만 아주 귀담아 듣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르다가 마리아 예수님께, 아, 저 마리아 내 동생 나 좀 돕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고 여러 가지 분주한 것보다 한 가지에 옳은 거 한 가지 하는 것이 낫다. 주님 말씀 온전하게 듣는 것이 더 낫다고 얘기해 칭찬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심겨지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능력이 나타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죽었어요. 그런데 10절에 보니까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 떠들지 말라. 저에게 생명이 있다. 만약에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어버리고 말은, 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는 사람들이 저 하나님 말씀 전했다는데 그 자리에 갔던 유두고 3층에 떨어져 죽었대. 소문나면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영광 가리겠죠. 그러나 졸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던 유두고에게까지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살리셨다. 살리셨다.
유두고의 아까 이름의 뜻이 뭐 복받은 다행이다 이런 뜻이 있다 그랬죠. 복받은 거죠. 하나님 살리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필요가 없으니까. 유두고의 창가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위험한 자리였었죠. 유두고의 창가자리는 어떻습니까? 멀리 떨어진 변두리나 똑같아요. 저 변두리. 그러니까 내가 직접 참가하지 않는 상태예요. 예배에 온전히 참가하지 못하는 상태예요. 또한 유두고의 창가자리는 자기 편의주의 자리에 자기 편한 대로 예배드려서 휙 떠서 빠져나가는 말씀 그냥 끝나면서 휙 빠져나가는 사람. 이 자리는 관망한 자리입니다. 오, 오늘 말씀 잘 전하나 안 전하나 보자. 관망하는 자리예요. 관망하는 자리. 결국 그러니까 졸음을 일으키는 자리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유두고조차 살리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불안과 슬픔과 좌절과 절망을 주시지 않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위로를 주시고, 오늘 12절 마지막 절에 뭐라 그래? 사람들이 살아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살아난 유두고를 데리고 와서 위로를 적지 않게 받았더라. 하나님은 위로 주시잖아요. 야, 3층에 떨어졌는데도 살아났네. 하나님 대단한 분이네. 위로받고 평안을 주십니다. 그래갖고 또한 여러분의 삶에 형통함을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받기 원하죠? 축복, 축복, 축복. 축복은 그냥 하늘에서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기를 기뻐할 때 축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유두고와 같은 자리에 있지 않는가?
그렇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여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자리에서 듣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가 한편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없는 자리를 멀리하시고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깊이 들으십시오. 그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위로하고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고 여러분의 길을 형통케 하고 여러분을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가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듣고 새길 수 있는 이러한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의 축복이 이어지는 복된 한날 한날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주님 진정 감사.